떨린다.
배너 준비됐나요?
네.
가볼까요?
네.
정말 오랜만에 합니다, 이곡 저희도.
목, 목, 목 놓아 불러봅니다.
가보죠!
이런.
아.
느낌을 봤을 때 I'm feeling good today. 눈이 마주친 자꾸 흔들린다. 느낌을 봤을 때 yeah, yeah. Feeling like 어렵게 무릎 너가 내 이름을 부르면 my heart going like boom boom boom. Don't pull up. 난 놓치지 않아. 너에게 스며들게 긴장을 모두 새로. Oh, oh, oh yeah. I want you. Please don't keep my best, I want you.
너에게 미쳐버려.
너에게 미쳐버려.
그래 너란 바다를 유랑해 헤어나오기 싫어 나는
Baby 내 꿈은 바로 너야. 이 세상 별도 너야. Tell me you beautiful girl. Oh, oh yeah.
밀려와 파도가 change change 태양을 저만같이 change I wanna be your love, will be your love. 우리 꿈처럼 타올라.
난 놓치지 않을래. 너에게 스며들게 긴장을 모두 새로. Oh, oh, oh yeah. You my all I want you. Please don't keep my best, I want you.
너의 목소리 네 알고리즘 목소리 난 너를 위한 시선 너에게로 가는 꼭
우주의 dreamer, dreamer. 그 순간에 rise up, rise up. 네 너야. 네 너는 꿈에 불러. 솔직히 난 말해볼게. Anything you want. 나나나나나 너에게 미쳐버려. 나나나나나
맡겨버려.
나나나나나
오늘도 미쳐버려.
자꾸만 너에게 미쳐버려.
미치게 만들어.
그녀를 날 미치게 만들어 난 벗어나지 못해 미쳐버려. 나의 나의 나 너에게 미쳐버려. 나의 나의 나 미쳐버려. 나의 나의 나 자꾸만 너에게 미쳐버려.
자, 엔딩 요정, 엔딩 요정 일 번, 일 번 이태원, 일 번 이태원, 일 번 이태원.
어, 생각해보니까 이- 이때 엔딩 요정이 없었네 우리가.
자, 그럼 일 등은 저희의 두 번째 미니 앨범이었죠. 오션 V에 있던 미쳐버려였습니다. 예.
이게 그렇게 보고 싶었어요?
그냥 궁금해, 왜요?
왜지? 아, 그거 안 봐서.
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한 번도 못 봤죠?
이제 봤으니까 소원 성취했네.
맞아요. <laughs> 어땠어요? 이렇게 눈으로 직접 보니까?
아, 이거 나 약간 하면서 약간 시간 여행하고 왔어.
좋았어요? 네. 시간이 <laughs> 맞아, 옛날 생각 많이 나 지금.
어, 그 특히 영준이 이렇게 가운데 모였다가 따따따따따 하는데 그 순간 약간 갔다 왔어. 이렇게 쓱 나가는데 이 쓱 나가는 느낌이 그때 갑자기 그 느낌이 이렇게 샥 들어와서 이렇게 샥 들어갔어.
어디 방송사였어?
응?
어디 방송사였어?
아니 그 일본이야, 일본이었어.
아, 일본이었어? 아.
이 노래 일본에서도 많이 해가지고.
저희가 이때도 신인이었는데 그때 두 번째 미니 앨범이죠, 미쳐버려.
네.
그때 저희가 또 연습하면서 영상들 막 봤거든요. 와, 진짜 VANNER 많이 용됐다. <laughs> 멤버들 너무 용됐다 생각했고, 그리고 근데 사실 저는 지금이랑 크게 다르진 않았던 것 같아요.
많이 어렸다.
누가요?
멤버들 다 눈에 <laughs> 나 잡아라 카메라 뭔가 다 이런 눈빛의 눈빛이 장착되어 있고, 그 한 무대 뭔가 보여주려고 하는 패기들이 다 너무, 그러니까 뭔가 가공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뭔가 되게 날것의 그런 패기들이 너무 가득해가지고 저희도 연습하면서 너무 재미있었어요.
아.
태환이 형도 막 연습하면서 옛날 제스처도 막 보고.
근데 진짜 다들 막 기억이 안 나가지고 서로 막 물어보고 <laughs> 연습하면서 막 옛날 영상 찾아보고 막 그랬어요. 그리고 이때 생각해보니까 저희가 처음으로 헤드셋 마이크 착용했던 때예요.
맞아요. 근데 그, 저도 막 맨날 벗겨지고 이어폰도 막 줄 이어폰 같은 건가요?
네.
좀 약간 지금 혹시 쓰는 것보다는 좀 시-, 지금 쓰는 것보다는 좀 다른 건데 그때 막 저희들 다 안 들린다고 막 한쪽 벗고 하기도 하고 참 그때 정말 열심히 했는데 지금 어쨌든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좋은 환경에서 무대하는 것 같아서 또 한 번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네. <laughs>
예!
좋아요.
어땠어요, 형은?
네? 기분이 좀 약간 말랑콩떡 말랑카우 마이쮸 같았어요.
<laughs> 아련한 느낌?
네, 뭔가 네, 진짜 진짜 느낌 이상했다니까. 아까 사실 저희끼리 연습할 때까지만 해도 별로 그런 생각 없어 그냥 틀리지만 말자 이러면서 했는데 뭔가 여러분 앞에서 딱 하니까 순간 탁 약간 갇혔어요.
네. <laughs>
약간 혼자, 혼자 이렇게 딱 갇혔어요.
그때 음,
네. 따라라라라 하는데 갑자기 거기서 텅 하면서 갑자기 그때 생각이 샥 이거 했던 그 동작들이 순간 다 지나갔어요.
<laughs> 어, 갑자기 네.
예전에 했던 그 동작들이. 그러면서 그 몸에 이렇게 그대로 다시 샥 그 감각이 돌아왔어요.
뭐 들어왔구나 몸에.
어, 예전에는 진짜 약간 아, 연습실에서 할 때는 약간 동작 이렇게 외워서 이렇게 하는 느낌인데 지금은 요거 싹 나가는데 그 약간 혜성이랑 그 있는 그 느낌이 제가 딱 그거 왔어요, 진짜.
<laughs> 음, 음.
어, 너무 신기했어요.
그, 그때 그리고 원서 머리 기억나요, 여러분? 빨간색 머리에 짧은 머리 했었잖아요. <laughs> 강, 강백호는 약간 느낌?
스크류바. 예, 스크류바 한 반쯤 먹고 나면 이제 안에 하얀색이랑 이렇게 섞여 있는 그 살짝 녹아내린 그런 느낌.
네.
예.
그때 되게 잘 어울렸었어요, 그쵸? 컬러가. 네.
그래요?
그때 다 컬러풀했던 것 같은데?
맞아요. 그때 저희 진짜 영, 성국이도 그때 단호박 샐러드 머리하고.
너도, 너도 염색했었지?
자, 자, 근데 여러분 저희가 이 곡을 또 연습을 하게 되었어요.
금발이었나? 네.
이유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 곡을 저희가 또 연습을 하면서 또 열심히 참 또 기회, 이 노래를 또 보여줄 수 있는 곳이 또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해서 연습을 열심히 또 하고 있으니까 네, 뭐, 뭐 어디서 할지는 아직 말 안 했잖아요, 여러분.
<laughs> 네. 네.
기대 많이 부탁드리고 또 이대로 무대 끝나면 아쉽잖아요.
네. 네.
그래서 또 저희 잭팟도 한번 최근에 또 저희 맞밤 너무 아쉬웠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이 이제 인기가 오늘이 이제 음악 방송이라고 생각하고 인기가요 맞밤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성국이? 자신 있어요?
자신 있습니다.
자신 있어요?
자신 있습니다.
그럼 한번 가볼까요?
가볼까? 가자!
나야!
저 오늘 댄브 누구 보고 싶어요?
혜성이요.
태환이! 태환이
태환이?
태환이, 혜성이.
아니, 다 하자! 다섯 명, 다섯 명이 다 하자.
그래. 한 명 오디션이야 뭐야?
태환이 해주세요 그럼. 태환이.
자, 쓸게요.
아니야, 나
둘, 셋. 가보겠습니다.
이거 안 넘어지게 조심하세요.
야? 여기 좀 아까 닦았어.
Since twenty nineteen, it's our story, it's our year. Jack to the left to the right, 흘러내리는 샹들리에 손을 맞추고 shout out loudly. 다시 불붙여
We gon' make it and music we are 음악 아날로그 type 'cause we are on the rock and roll.
후! 태환이 형 너무 잘하던데요.
네?
땅을 무려 두 번이나 쳤어요.
<laughs>
누구요? 태환이 형.
토로 느낌으로다가 <laughs> JACKPOT은 진짜 힘든 것 같아.
근데 JACKPOT 진짜 힘들다. <laughs> 미쳐버려 확실히 힘들긴 하다.
아니, JACKPOT 해보니까 하면 할수록 약간 멋이 추가되는 느낌이야.
영화야, 나 이것 좀 먹을게.
어.
나는 그래. 그렇게 생각해.
멋있어 추가할 때가 있어요?
네. 못, 아, 못 느끼나?
네?
약간, 에이, 성국 씨는 완성형이지만 저는 아직 완성형이 아니에요.
그게 너무 멋있는데. 네.
또 제가 듣기로는 단콘에서 또 JACKPOT 다른 버전을 또 하면 참 좋겠다. 하면 참 좋겠다.
시원하게 스포 하나 해주세요, 그래.
에?
시원하게 스포 하나 해주세요.
아직 저희 결정된 거 많이 없죠. <laughs> 그게 스포예요. 여러분들 지금 보고 싶은 무대 아니면 이거 너무 이거 하고 싶어요. 지금 의견 내야 돼요. 트램펄린, 래프팅, 워커, 널 만나는 날, 우는 남자, Like a Star.
와, 노래를.
네? <laughs> 말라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저희가 지금도 계속 이제 저희 멤버들끼리도 그렇고 이제 또 콘서트 관계자님들하고도 함께 또 곡이라든지 무대에 관련된 것들 의견들 취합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저희들 이제 여러분 너무 아쉽지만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네요.
안 돼!
그러면은 너무 아쉬우니까 고니 형이 마지막으로 오늘 소감 한번 굵게 길고 굵게 한번 해주세요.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뭔가 오늘 또 여러분 덕분에, 삐삐들 덕분에 또 새로운 경험해서 너무 좋았고요. 이렇게 많은 삐삐들이랑 이렇게 한자리에서 같이 얘기도 하고 오순도순 얘기하고 비하인드도 얘기도 나누고 이래서 너무 즐거웠고요. 오늘도 웃는 모습으로 저희 VANNER 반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어, 웃음 지으면서 저희 반겨주실 때마다 저희가 정말 힘이 많이 되거든요. 많이 되고 집에 가서도 생각 많이 나고 하는데 항상 그렇게 저희 옆에서 웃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알겠죠? 네. 식사 거르지 마세요. 알겠죠?
좋아요.
어서사! 그리고 사랑의 표현 많이 해주세요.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요. 고마워요. 나도 사랑해.
네, 여러분 이제 저희 정말 캐치톱 그 활동이 막바지에 있잖아요. 너무 아쉬웠는데 이렇게 또 좋은 기회를 또 만들어주신 우리 스태프분들 또 너무 감사하다고 한번 인사할까요, 고니 형?
오늘도 고생해주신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자, 그러면 우리 이만 인사드리고 네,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정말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세요.
고마워요.
지금까지 배너였습니다.
비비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고마워 와줘서.
아주 고마워요.
고마워요. 미쳐버려 투표하신 분들 지금 여기 많이 계시죠? 네. 좋아요. 네. <laughs> 뿌듯하구만.
좋아요.
<laughs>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고마워.